안녕하세요. 웃음성형 강사 송병옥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어르신들하고 쉽게 체조도 하고 노래도 하고 박수도 치시면서 활동할 수 있는 율동을 하나 뿐이고에 맞춰서 율동을 한번 해보실 거예요. 동작은 쉬우니까 같이 따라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쉬운 동작이니까 노래에 맞춰서 동작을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있어도 당신 뿐이고 이렇게 할 때는 오른쪽으로 4번. 하나, 둘, 셋, 넷. 자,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여기에 있어도 당신 뿐이고 앞으로 쭉 하나, 둘, 셋 길게 오른쪽 한번 가셨다가 왼쪽 한번 가시고, 자, 그 다음에 손을 펴면서 오른쪽, 왼쪽 하나, 둘, 셋, 넷. 오른쪽, 왼쪽 하나, 둘, 셋, 넷. 자, 그 다음에는 손을 이렇게 펴시고 어깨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비바람 불 때는 위에서 막 바람이 막 불잖아요. 쭉쭉 흔드시다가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자, 그 다음에는요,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할 때는 돈을 짝! 돈 없어도 반대로 당신뿐이고 이렇게 두 번 이렇게 하실 거예요. 이렇게. 자, 짝! 자, 동작은 어려운 거 없으니까 이렇게 반복하실 거예요. 자, 음악 주세요. 자, 박수 치시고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자, 여기에 있어도 오른쪽
여기에 있어도
반대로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한 번 더. 자, 이 넓은 세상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자, 힘든 날은 옆으로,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자, 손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손 위로
비바람 불면
흔들흔들
당신 두 손을 내가 붙잡고 가고
내려오시고, 자, 위로 올라가시고, 자, 돈 없어서 빡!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반대로 한 번 더. 자, 이 넓은 세상 반복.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자, 박수. 자, 박수는 손바닥이 따끔따끔할 정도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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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 있어도 한번 오른쪽.
여기에 있어도
반대로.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한 번 더. 자, 이 넓은 세상 손 앞으로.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자, 오른쪽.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손 위로.
이 바람 불면
흔들흔들.
당신 두 손을 내가 붙잡고 가고.
아래로. 위로. 자, 돈 없어도 땅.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한 번 더. 자, 이 넓은 세상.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뿐이고 뿐이고 뿐이고
당신뿐이다.
당신뿐이다.
수고하셨습니다. 동작 쉬우셨죠? 자, 재밌으셨으면은 저 오늘 유튜브 처음 시작했으니까 재밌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